충주 남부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가장 기쁜 절기를 우리가 지키고 서로 사랑을 나눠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한 것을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부활뿐만 아니라 영생과 재림의 확신을 꼭 가져주셔서 부활의 기쁨을 나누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북교민들 안녕하십니까? 부활절 예배를 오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부활의 기쁨이 성도님들 가정 위에 넘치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절 금요일 성금요일인데 여러 남부 가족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시면서 내일 모레 부활주일 비록 교회에서 모이지 못하지만 주님의 고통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근자에 유행되는 코로나 바이러스 잘 이기고 극복하셔서 가까운 시일 내에 교회에서 여러분 다 반갑게 맞이하고 인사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역자님들 수고하십니다. 님들 사랑합니다.
금년도 부활절을 맞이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면서 주님의 부활을 기쁘게 나눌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형편이 되어서 참으로 영상으로 예배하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가정에서 성도님들 즐거운 이 부활절을 보내기를 바라고 하루속히 주의 전에 나와서 함께 이제 기쁨을 나누면서 예배하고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충주 남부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기뻐하며 찬양하며 더욱 주님을 깊이 만나는 삶이 되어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첫 열매가 남북의 온 가정 위에 넘쳐나시기를 기원합니다. 남부 성도님들 사랑해요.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하여서 예배의 자유를 자제받고 있는 이 시점에서 교우 여러분들 가정과 사업체 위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으십니까? 어, 교육자님과 성도님들 몹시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무쪼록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빠른 시일 내에 성도 여러분 만나 뵙기를 간곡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이 부활하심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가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함을 안타까워합니다. 우리 모두 가정에서 주님이 부활하심을 축하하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아마 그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아마 영상 예배를 이번 부활주일까지 일곱 주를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이 힘들지만 우리가 기도로 우리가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저희들이 오늘 예수님 그 부활로 인하여서 우리가 그 기쁨의 영광을 우리가 영상 예배로 돌려드리지만 우리가 다시 만나 예배드리는 그날까지 우리 기도하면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남부교회 담임 목사님, 부목사님, 전도사님, 장로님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우리는 지금 초유의 코로나십구라는 비상사태로 말미암아 거의 두 달 가까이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망 권세 깨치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부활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비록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릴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의 그 크신 권능과 한없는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선교부장 윤진근 장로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의 기쁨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러나 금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성도님들과 함께 모여서 축하하지 못함을 정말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쪼록 부활의 기쁨을 가족과 함께 나누시고요. 주님의 은혜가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절을 맞이하여 새 생명 얻은 기쁨을 목사님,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부활 소망을 품고 믿음 안에서 늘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남북의 성도님들 화이팅!
안녕하세요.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망에서 이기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어 성도님들의 밝고 건강한 모습 뵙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성도님들 가정 위에 늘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부활의 능력이 사랑하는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까지 늘 건강하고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모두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소망이요 믿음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이 온 땅에 퍼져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 부활절 함께하지 못해 너무 아쉽고 안타깝지만 멀리서나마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모두 예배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교인들 유튜브에서 뵈니까 아멘 아멘 하면서 어, 정말 은혜 많이 받는 그 모습을 보았을 때 우리 남부교회 살아있다는 것을, 은혜롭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특별히 우리 찬양대 찬양팀 빨리 만나서 함께 찬양드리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모두 코로나 이겨내시고 건강하게 다시 뵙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 가족과 이웃들과 함께 나누시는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모든 삶 위에 충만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짠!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충주남부교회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으니까 기쁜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있는 오늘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기쁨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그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어, 오늘 함께 예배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어, 얼른 상황이 좋아져서 어, 은혜 가운데서 함께 뵙고 예배하면 너무나 기쁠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우리 귀한 부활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깨졌네. 계란이 깨지듯 무덤이 깨졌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이천이십 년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또 여러분 하신 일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